전 아직도 영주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삼 년마다 비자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 요전에 구독자분의 질문 중에서 비자 갱신을 어떤 업체를 통하면 좋은지 하는 질문을 하셔서 이번에 비자 갱신한 내용을 정리해 봅니다. 비자 갱신을 업체에 맡기면 육만 엔에서 이십만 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내 인건비를 생각해도 하루 쉬었을 때 저 정도 금액이 까지는 게 아니라면 스스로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도 하루 쉰다고 금액이 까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현장에서 비자 갱신으로 쉬겠다고 하고 갔다 왔네요. 이걸 빌미로 타치카와의 그린스프링스에서 맛있는 점심도 먹고 쉬었다가 왔지요. 비자 갱신은 귀찮긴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비자 갱신에 필요한 서류 리스트인데요. 법무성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걸 일단 프린트를 하세요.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은 신청서 N 시리즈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고 있는 기술, 인문지식, 국제 업무 자격인 사람들은 모두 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다른 분들도 계실 테지만 아이티로 일본에 오신 분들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N 양식은 개인이 작성해야 할 게 두 장, 회사가 작성해야 할 게 두 장입니다. 즉, 현재 몸담고 있는 회사에서 작성해달라고 줘야 하는 게 있다는 거죠. 자신이 작성을 해야 하는 것들은 거의 금방 적을 수 있는 것들이고요. 가족이 있다면 가족의 재류카드 번호 정도는 필요할 겁니다. 회사에서 작성을 해줘야 하는 것은 자본금, 매출액 등이 필요하므로 스스로 작성할 수는 없을 겁니다. 회사에 주면 보통 경리나 총무에서 작성해서 줄 겁니다. 여권과 재류카드는 제출하면 거기서 복사를 하고 주지만 저의 경우는 그냥 복사를 해서 줘버립니다. 그러면 그만큼 처리하는 사람이 빨리 해주더라고요. 복사를 제출하더라도 원본 확인은 하기 때문에 여권과 재류카드는 꼭 가져가셔야 합니다. 원천징수표가 필요하죠. 이번에는 비자 신규가 아니라 갱신이기 때문에 최소한 일 년 이상은 일본에 체재한 사람들이 대상이 될 겁니다. 때문에 전년도 원천징수표는 받았을 겁니다. 만약 회사를 이전했다면 지난 회사에서 받지 못하면 귀찮아지죠. 작년도에 이직을 했다면 이직 타이밍에 전 회사에서 원천징수표를 줬을 테고 그걸 지금 회사에서 합산해서 작년도 원천징수표를 새로 만들어줬을 겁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추어 현 회사에 문의를 하시면 자세히 설명해 줄 겁니다.
만약 이전 비자와 다른 회사에 다니고 있다면, 즉 비자를 발급받고 나서 이직을 했다면 현 회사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의 경우는 법인 등록 등본의 복사본과 회사 소개서를 제출했는데요. 현재 회사의 건전성을 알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만약 회사가 바뀌지 않았다면 회사 관련 서류는 필요 없겠죠. 그 다음 중요한 게 납세증명서인데요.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선 마이넘버 카드가 있으면 편의점에서 증명서가 발급이 가능한데요. 근데 그게 과세증명서였어요. 과세증명서와 납세증명서가 뭐가 다르냐면 말 그대로 과세증명서는 내가 작년도에 이만큼 벌었으니까 우린 이렇게 너에게 세금을 부과했어 라는 증명이고요. 납세를 했는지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즉 여기서 필요한 건 납세증명서이죠. 지역에 따라서는 개인번호 카드가 있더라도 편의점에서 발급이 안 되는 곳이 있으므로 미리 구약쇼나 시약쇼에서 발급을 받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취업을 하고 있다는 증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급여 명세 삼 개월치 또는 고용계약서 등이 있어야 합니다. 이건 역시 회사를 옮긴 사람만 해당하지만 다 제출하는 게 좀, 좀 더 편리하긴 하죠. 이건 취직인 척하는 사람들을 선별할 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류를 준비하고 입국관리국에 가면 되는데요. 시나가와 입국관리국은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줄을 서도 오후 세네 시쯤에 끝나기 때문에 이번엔 타치카와 입국관리국에 갔습니다. 타치카와 입국관리국은 규모도 작고 도쿄도나 카나가와 중에서 하-, 사가미하라시 그리고 야마나시 현이던가 이 정도밖에 받지 않습니다. 때문에 거리가 가깝다고 사이타마 구석에서나 카나가와의 그 외 지역에서 오면 안 받아준다네요. 그래서 그런지 사람도 적고 해서 열 시 넘어 도착했는데 한 시간 안 걸려서 끝났네요. 접수되면 접수증에 여권을 꽂아주는데 이 여-, 접수증만 있으면 삼 개월간 오버스테이도 봐주게 됩니다. 저 역시 깜빡하고 십일월 십칠일 만료였는데 시월 이십삼일에 갔거든요. 하지만 일월 이십일일, 일월 이십이일까지는 오버스테이 적용 안 하니까 걱정 말라고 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증명사진인데요. 제가 가끔 증명사진을 예전 거를 가지고 가면 이걸 면밀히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몇 년 전에 줬던 어디 신분증에 썼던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걸 주면 안 됩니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증명사진은 최신 거를 꼭 찍어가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 회사가 자주 바뀌면 비자 갱신의 결격 사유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본에서만도 거의 매년 회사를 바꿔온 저로서는 기간이 줄어들까 걱정하긴 하지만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분 나쁘면 결격 사유가 될 수 있으니 회사가 바뀌면 온라인으로 회사 변경 신청은 꼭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스스로 비자 갱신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비자 갱신에 좀 비싸게 외부 수수료를 주면서 쓰지 마시고 직접 한번 가보시면서 비자 처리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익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
いても明日かもし幸せに笑えるのならば、選んだ道を信じて進みたいだけ。誰かの言葉に負けそうになっても、もう奪わないで。散りばめられ。